짜잔, 헐크를 딱 입고 아들 거, 막내 아들 거 빌리 입고 왔어 오늘. 되셨으니까 자, 9월은 가을로 들어가는 입구고 익어가는 인생. 자, 9월의 첫날, 첫 달. 오늘이 즐거우면 9월달 한 달 행복하대요. 그래서 오늘 9월 초하는 날 여기 온 것도 행운이야. 내가 오늘 오늘 쉴랍니다 이랬더니 여기 선생님이 안 돼요. 그래서 아이고 예 알겠습니다. <laughs> 내가 이빨 치료를 하기 위해서 금요일 날 이빨을 하나 뺐거든요. 옛날에 젊을 때 태권도 하다가 사범한테 맞아가지고 이 흔들거리는 거 하나 뺐어. 그래가 이거 이빨이 뻗고 하면 하하하 이거 안 되잖아. 그래가지고 이걸 걸고 가야 되는데 오늘 쉬면 안 될까요? 그랬더니 이거 월요일이 5개잖아요. 그 보통 내가 월말에 쉬는데 오늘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안 된대요. 행사가 있어가지고. 그래서 오늘 부랴부랴 이거 하나 걸었어. 지금 하나 걸고 걸어서 이제 점심 먹고 양치질하고 딱 빼놨다가 모르고 그냥 왔네 또. 오다 보니까 이래 헐렁해요. 그래가 또 다시 돌아가가지고 걸어갖고 왔어. 걸어갖고. 잘했지요?
네?
내가 이거 이빨 빠져가지고 하하하 이러면 아이고 저거 말 안 듣게 생겼다. <laughs> 그래서 걸고 왔는데 가짜 하나 거는데도 돈이 11만 원 들어가.
이빨 빠졌대.
11만 원. 건일이 따는 돈이야. 그 다음에 이제 임플란트 하나 하면 130만 원 들어가요.
이빨은 이빨은 그래.
더 비싼 건 150만 원.
좀 헐떡하기 좀 비싸네.
이제 두 개는 60만 원, 두 개는 65세 넘으면 공짜로 두 개 해주는데 이재명이 대통령 되고 4개까지 해준다고 그랬는데 뭐 언제 기다리노? 이빨 없으면 말을 못해. 그리고 이빨이 없으면, 치아가 없으면 있잖아요. 이 두뇌도 안 좋아진대요. 그러니까 이빨을 꼭 하셔야 돼. 105살 먹은 김영석 교수님도 아직 이빨이 다 있더라고요. 어떻게 해놨는가 몰라. 그래서 나도 내가 나왔는데, 자, 이제 점심 먹고, 자, 이제 9월 들어서는 춤을 잘 추면 9월이 잘 가, 9월이.
이걸 막 심었구만.
그래서 9월 달은 이제 건강하고 행복하고 많은 걸 거다 드리고 부자 되시기를 바라면서 노래부터 한번 하고, 예, 갑니다. 아셨지요?
네?
해보자. 자, 내체조, 내체조. 노래도 좋지만 내체조. 동작을 많이 크게 해야 돼, 크게. 갑니다. 박수! 자, 손 치라, 손. 즐겁게. 머리부터. 아리랑, 아리랑 손. 넘어간다.
하나 둘 짝, 둘 둘 짝, 셋 둘 짝, 넷 둘 짝, 하나 둘 셋, 둘. 좋다. 동작 크게. 넘어간다. 두 번씩. 하나 둘, 하나 둘, 짝, 짝. 하나 둘, 하나 둘, 둘. 좋다. 아리랑 산. 아리랑. 좋다. 하하호호. 호호하하. 하하호. 아니, 발, 발 세게 때려주세요. 아리랑 넘어간다. 하나 둘 셋, 둘 둘 셋, 셋 둘 셋, 넷 둘 셋. 흘러간다. 헤이! 헤이! 좋다. 아리랑 넘어간다. 좋다. 하나 둘, 하나 둘, 짝짝. 하나 둘, 하나 둘, 짝짝. 하나 둘, 하나 둘. 세게. 아리랑 세게 때려. 헤이! 넘어간다. 저. 아니, 어머니 주무시다가 막 저. 아이고, 숨차. 자, 숨쉬기 합니다. 입 크게 벌리고, 예, 입 크게 벌려야 돼, 크게. 소리는 안 나도 돼. 입만 크게 벌려야 돼. 하, 하, 호, 호. 좋아요. 입 크게 벌리니까 소리가 커지잖아, 자동으로. 소리를 크게 하면 목구멍이 아파요. 소리는 안 켜도 입만 크게 벌리면 돼. 하, 하, 호, 호. 시작.
아, 입을 크게 벌리니까 막 눈도 커지잖아, 눈도. <laughs> 그러니까 구멍이 커지면 공기가 많이 들어가니까 뇌에 산소가 많이 들어가서 혈액순환이 잘 되고 이 뇌가 말랑말랑해져요. 그런데 입을 안 벌리고 하하하 이러면 뇌가 아파 아파. 작아지고 쪼글쪼글해지고 깜깜해져. 그런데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호 이러면 뇌가 반짝반짝 다 두부처럼 말랑말랑해지고 유들유들 보들보들 수양보들처럼 막 이뻐지는 거예요, 뇌가. 그러면 이제 평생 사랑받아요. 자, 하하호호. 예, 너무 잘하시니까 또 감사하고 고맙고 또 이렇게 건강하게 오래오래 장수하시고 감사해서 아들, 딸 대신해서 제가 고맙고 감사하다고 큰절로 더 오래 건강하게 사시라고 큰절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, 사랑해요. 감사합니다. 예. 이렇게 박수를 오래 치시는 우리 어르신은 150살까지 건강하게 사시고 아들, 딸 잘 되고 집안 잘 되라고 하느님, 부처님, 땅신, 띠신, 물신, 나무신, 돌신, 이신, 저신 간절히 기도하고 그 집안 잘 되라고. 예. <laughs>